아, 드디어 도착했다. 자기 멀미 안 했어? 길이 너무 구불구불했지. 다행이네. 우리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놀다가 오자. 그래? 여기에 텐트 치자. 그래? 자기가 이것 좀 잡아줘. 고마워. 아, 덥다. 그치? 응? 맥주 한 잔 마시자고? 그러자. 이제 좀 살 것 같다. 그치, 자기야. 많이 덥지? 정리만 마저 하고 다 하고 우리도 물에 가서 놀자. 여기 수영장도 있대. 계곡이긴 한데 비가 많이 안 와갖고 물이 별로 없대. 수영장에만 가야 할 것 같은데. 아니면 조금 있다가 마트 갈 때 구경해보자. 발만이라도 담그면 시원하잖아. 그래? 수영장에 벌써 사람들이 좀 있네. 응? 아, 튜브 안 가져왔는데. 자기 수영 못하잖아. 괜찮겠어? 물이 그렇게 깊진 않은 것 같은데 아마 자기 들어가면 목까지 올 거야. <laughs> 알았어. 내가 잘 잡아줄게. 걱정하지 마. 지금은 햇볕이 너무 강해서 조금 있다가 들어가자. 물도 별로 안 시원할 것 같아. 아, 마트 먼저 갈래? 그래, 그러자. 자기 나 손 잡아줘. 자기랑 이렇게 놀러 오니까 너무너무 좋다. 내가 돈 많이 벌게. 그래서 더 자주 오자. 그래, 좋지.
마트 안은 시원하네. 뭐 사야 하지? 일단 고기랑 김치도 좀 사고. 자기 먹고 싶은 거 있어? 술이랑은 다 있으니까 자기 먹고 싶은 간식 같은 것만 좀 사자. 그래. 자기 저녁에 마시멜로 구워 먹을까? 좋아. 그럼 이것도 살게. 다 골랐어? 그래, 그럼 계산하러 가자. 아, 여기요. 네, 일시불로 해주세요. <laughs> 자기랑 온 건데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자, 가자. 이제 해지기 시작하나 봐. 아까보다 시원하다. 수영장 가볼래, 이제? 그래. 생각한 거보다 가깝다. 그치? 물 시원하다. 자기 들어와. 으아, 시원하다. 자기도 얼른 와. 물 별로 안 깊어. 차갑지? 시원하지? 하지 마. 알았어, 안 할게. 자기 뒤에 사람 있어. 나한테 와. 물은 차가운데 자기는 따뜻하다. 나도 따뜻해? <laughs> 귀여워. 이제 해지니까 사람들 다 들어간다. 우리도 조금만 더 놀다가 들어가서 고기 구워서 먹자. 그래. 손 쭈글쭈글한 거 봐. 귀여워. 추운 건 아니지? <laughs> 다행이다. 안아줘? 일로 와. 근데 여보.